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이 기대하는 거는 십계명을 중심한 여러 계명 중에 뭐가 크냐 이러실 것 같은데, 예수님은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둘째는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누구와 같이? 네 몸과 같이 뭐하라? 사랑하라. 그러면서 이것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첫째 되는 무슨 계명이 가장 크고 중요하냐, 이걸 가지고 예수님하고 한번 논쟁을 해보려고 한 건데, 어떻게든지 시비를 삼고자 한 거죠. 예수님은 크고 작은 계명을 얘기하신 것이 아니고 계명의 기본적인 정신, 계명의 율법의 근본적인 본질이 뭐냐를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계명의 본질은 뭐라는 거예요? 사랑이다. 계명에 뭐 크고 작은 게 있고 앞뒤가 있는 게 아니라 계명은 크든지 작든지 어떤 계명이든지 본질은 사랑이다. 그 사랑의 핵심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계명의 본질, 모든 계명의 기본 정신을 잃으면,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큰 계명이 무슨 의미가 있고 작은 계명이라고 해서 소홀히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거를 지금 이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계명에 매달리고 애를 쓰면서 정작 무엇이 중요한 본질인지를 지금 깨닫지 못하는 이들의 질문이 이게 그 사람의 정신을 나타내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작고 큰 계명을 보는 데서 눈을 돌려서 계명 전체를 보는 눈을 열어라. 다시 말해서 우리가 쓰는 말로 하면 통시적으로 전체를 보는 눈을 열지 못하면 계명의 작고 큰 한두 가지, 육백십삼 가지가 아니고 천 가지, 만 가지를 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깨닫지 못한 것이다. 선지자를 열 명, 스무 명을 대고 율법 조항을 수십 가지를 얘기해도 이걸 깨닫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느니라. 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 사랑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의 의미는 풀어서 말하면 산다는 것은 사랑이 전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삶의 시작이고 삶의 끝이라는 말씀입니다. 거꾸로 말하면 이것이 없으면 살아도 산 것이 아니에요. 뭔가를 이루어도 이룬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우리들이 저를 비롯해서 이거를 자주 잊습니다. 우리들이 신앙생활의 의미가 무엇인가? 무엇 때문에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는가? 무엇 때문에 전도를 하며 봉사를 하는가? 모든 것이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으로부터 들은 이 말씀 속에 우리들의 살아야 하는 삶의 모든 것도 거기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건 그 사람들이 들어야 할 것뿐만 아니고 바로 우리가 들어야 할 말씀이죠. 삶의 모든 것이 사랑을 떠나서 의미가 있을 수 없다. 우리가 성경에서 어, 사랑이라고 하는 게 도대체 광범위하고 추상적이고 막연한 것 같은데 그 도대체 구체적으로 생각하면 그 무엇인가? 우리가 복음서에서 당장 예수님이 예수님과 관련해서 일어났던 일 몇 가지를 좀 생각을 해 보십시다. 요한복음에 나오는 간음하다가 뭐 잡혔다고 하는 여인 얘기를 해보죠. 사람들이 구약의, 구약의 율법에 간음한 사람은 돌로 쳐서 죽여라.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다 돌로 쳐서 죽일 준비를 하고 예수님 앞에 와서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겠냐. 근데 예수님께서 뭐 율법을 모르시는 거 아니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아무 말씀하시지 않고 땅에다가 두 번을 뭘 쓰시고서는 하시는 말씀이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래가 다 생각하다가 곤란하니까 하나씩 둘씩 다 떠나갔다. 근데 왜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보호하신 건가? 그런 거 잘못하다가 동네 사람들이 비난받기 일쑤고, 지금 문제는 율법을 어겼다고 하는, 율법을 어긴다고 하는 그런 문제에 직면할 수 있는 건데, 예수님이 이 여인을 보호하시면서 동네 사람들이 그렇게 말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사람들은 율법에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하겠다고 정당성을 가지고 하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은 이 사람들이 율법의 조항은 들이댈 수 있지만 율법의 정신은 알지를 못하는. 율법은 사람을 심판하고 죽이려고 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사람을 살리는 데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율법은 예방적인 조치에 목적이 있는 것이지 결과를 가지고 사람을 정죄하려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율법은 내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것이지 남을 비판하는 데 목적을 두는 것이 아니잖아요. 이 사람들이 이걸 거꾸로, 율법을 거꾸로 쓰고 율법을 정신을 모르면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데까지도 서슴없이, 종교라고 하는 이름으로 사람을 서슴없이 죽이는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아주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율법의 정신이 그러면 간음한 사람은 죽여라 하는 그 말씀이 하나님이 죽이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냐. 이게 율법 조항을 여기 속에 머리에 암기는 했지만 그걸 주신 하나님의 근본적인 뜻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하나님이 정말 생각하시는 하나님 마음이 무엇이냐. 하나님은 아무나 그렇게 자꾸만 죽이려고 하시는 하나님입니까? 이거를 깨닫지를 못하는 거죠. 두 번째, 우리들이 성경에서 한 예를 들어봅시다. 마리아와 마르다 이야기. 이것도 우리 너무 잘 아는 얘기예요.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집을 방문하셨을 때에 마리아와 마르다가 자매 아니에요. 마리아는 예수님 곁에 붙어 앉아 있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에 귀를 쫑긋하고 있는데, 마르다는 예수님 섬기려고 부엌에 들어가서 열심히 음식을 준비합니다. 근데 이 마리아가 철없이 자기를 좀 도와주지 않고 예수님 옆에 붙어만 있으니까 그게 마음이 언짢아서 예수님에게 좀 저 마리아 철딱서니 없는 거 좀 꾸짖어서 날 좀 도와주게 하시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마리아가 오히려 좋은 것을 택했고 너는 너무 많은 것으로 근심을 한다. 근데 여기서 마르다가, 이건 뭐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지만 마르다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건 마리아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목마른 마음으로 가 있는 그 마음을 알지 못하는, 봉사가 필요해요. 봉사 없이 세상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봉사란 마리아가 예수님 사랑하는 그 마음, 그 마음 가지고 자기도 봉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봉사가 사랑이 없는 봉사가 되면 봉사 안 하는 사람에 대해서 비난하고 마음이 언짢고 욕하게 되고, 그걸 받아주고 계신 예수님도 못마땅한 거예요. 사랑이 없으면 모든 것이 거꾸로 작동합니다. 그 봉사가 참된 섬김이 아니고 오히려 불편하게 만들어요. 갈등을 유발해요. 한 가지만 우리가 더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에게 옥합을 깨뜨려서 향유를 예수님에게 부어드리고 자기 머릿결로 예수님의 발을 씻기던 여인, 그 여인을 보고 가룟 유다가 저걸 팔면 삼백 데나리온이나 받고 많은 사람을 구제할 텐데, 이 유다가, 이 여인이 자기 삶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받은 은혜와 사랑과 감격과 이런 것이 유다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 사람은 돈 몇 푼이 보이고, 그리고 그거로 사람들에게 구제를 할 수 있다는 이런 명분은 있는데, 그런 마음으로 돈을 또 구제를 한다 한들 이 여인이 예수님에게 진심으로 감격의 사랑으로 하는 이게 안 보이니까 그가 구제를 한다고 한들 그 구제가 무슨 유익이 되겠어요? 그런 구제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사회를 통합하고 이런 역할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오히려 사회를 분열을 일으키는, 내가 구제한다 하면서 사람의 마음은 읽지 못하는 자기의 세상에 하는 일 가지고 뭐 그런 오히려 다른 사람의 마음을 더 불편하게 얼마든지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내용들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사랑이라고 말씀하실 때에 우리가 아주 조심해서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이, 이 말씀이 여러분 불편하지 않으세요? 이걸 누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세상에 그게 현실적인 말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우리가 다 뭐 가만히 있기는 하지만 예수님하고 따지고 들려면, 하나님하고 따지고 들려면 할 말이 없겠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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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린 억압감만 더 늘려 받죠. 사랑이라고 하는 게 더 부담이 돼. 또 내 이웃을 누구처럼, 내 몸처럼, 내 자신처럼 생각하라. 이것도 말이 안 돼. 우리가 자식 사랑도 그 정도는 안 되죠. 그것도 뭐 사람 나름이겠지만 어머니들은 자식을 위해서 목숨까지 주니까 그런 게 이 사랑에, 진실한 사랑에 감이 있지만 우리가 자식이 아니고 이웃을 이렇게 한다. 이게 참 말도 안 되는 말씀 같아요. 근데 예수님의 이 말씀 속에 담긴 뜻은 뭔가 하면 하나님이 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남이 아니고 너예요. 그 말은 하나님은 너를 남이 아니고 하나님 자신으로 생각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은 나를 우습게 보면서 나보고는 당신을 목숨을 다 바쳐 사랑하라 그러면 우리는 그것은 이 수직적인 관계 속에서 영원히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마음이 편치를 않습니다. 하나님을 우리 자꾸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예수님은 모든 것에서 하나님을 앞세우신, 그것 거꾸로 말하면 하나님에게는 모든, 우리가 모든 거라는 거예요. 그럴까? 그 크신 하나님이 내가 당신에게 모든 것일까? 아니면 왜 십자가에 죽으셔요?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럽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걸 믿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건 지금 얘기대로 하면 예수님에게 나가 당신의 전부니까 십자가에 나를 위해서 죽지요. 근데 이게 우리가 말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이렇게 말은 하면서 예수님에게 내가 전부다? 이건 실감이 안 나. 그러니까 신앙 고백을 해도 헛소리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웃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그 말은 이웃이 너라, 그 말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자꾸 이렇게 갈라놓는 생각을 해.
간음한 여인하고 동네 사람들이 나는 저 여인이 아니다. 나는 저 여인 같지 않다. 근데 그게 아니고 예수님은 저 여인이 누구라는 거예요? 나라는. 아, 그럼 내가 언제 간음했습니까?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저 여인이 네 딸일 수도 있고 네 가족일 수도 있고 네 누나일 수 있고 언니일 수 있고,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다 뭐, 그런데 이걸 자꾸 나눠 놓는 거야. 조금 문제가 있는 사람은 항상 나가 아닌 것처럼. 마리아와 마르다가, 마리아가 자기고 자기가 마르다고 그런 마음이 있으면 나는 부엌에서 하지만 너라도 예수님 말씀 듣고, 근데 그 생각이 안 들잖아요. 여기 이 유다와 이 옥합을 깨뜨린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여인이 하는 저 속에 누가 들어있습니까? 내가 들어있잖아. 내가 저렇게 해드리고 싶은데 저 여인이 하네. 근데 거꾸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는고 하면 저 여인이 저렇게 하는 게 시기가 나고 이중적이어 보이고 욕할 거리만 생각이 가. 그래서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라는 건 하나님하고 나가 하나다. 이웃이 나고 나는 이웃이다. 그래서 이걸 자꾸 가르는 생각을 하지 말고 전체를 하나로 보는 훈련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사랑이라는 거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가 되는 훈련을 통해서만 사랑할 수 있습니다. 이게 나누면서 자기 자식을 위해서는 목숨을 바칠 수 있는 어머니도 남의 자식 위해서는 목숨 바치는 게 아니고 제 시기심이 나고 욕하게 돼. 그러니까 그거는 하나만 나누어서 사랑하는 건 사랑이 사랑이야. 그건 사랑이야. 사랑은 전체를 보는 걸 그래서 말씀하시죠. 하나님하고도 나눠 생각하지, 하나님하고 나는 다른 존재가 아니고 하나다. 예수님이 보이신 건 그것이 이웃과 우리들이 하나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걸 생각하면서 이걸 이제 훈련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신 속에 내가 있고 내 속에 당신이 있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장, 십칠 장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그래서 우리 교회 생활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당신이 나고 내가 당신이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 주둥이를 꿰매야 돼요. 욕하는 주둥이는 꿰매고, 누가 욕 먹으면 누가 욕을 먹는다? 내가 욕을. 내가 저 사람을 욕하면 나하고 저 사람은 다른 존재를 지금 갈라치기를 하는. 여러분 앞에서 누가 다른 성도 욕하면 저 사람은 맨날 갈라치는 사람이다 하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거는 뭐 아닌 걸 그런 게 아니고 실제 그런 거예요. 근데 그게 우리 몸에 돌아갑니다. 바리새인들이 사두개인하고 경쟁을 해. 예수님 놓고 누가 예수님을 쓰러뜨리나, 누가 예수님을 걸려 넘어지게 하나 경쟁을 해. 날마다 자기들끼리 종교 가지고 누가 저 종교인다운지 이런 생각만 해가지고 가는 데마다 갈라치기를 하는 거예요. 어디 하나서도 하나 되는 마음을 품지를 못하니까 거기 사랑이라고 하는 건 있을 수가 없고, 계명을 아무리 많이 얘기해도 의미가 없고, 사두개인들이 아무리 종교적으로 뭘 하는 것 같아도 의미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봉사하는 거 필요하지만, 우리들이 성경을 많이 아는 거 필요하지만, 뭐든지 뭐 필요 없는 건 없지만, 사랑이 없으면 바울사도 말씀대로 아무것도 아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전체를 하나로 보는 훈련. 그래서 우리 개신교가 너무 교파별로 갈라져 있어요. 자기 교파 교리만 옳대. 한국은 너무 심해. 진보 보수가 교회 안에도 완전히 쫙 갈라져 가지고 아예 상대방 말은 들으려고 하지를 않아요. 이게 기독교 정신이 아니고 이조시대부터 사색당장하면서 갈라지던 흑백 논리, 싸우는 논리가 우리를 완전히 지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뭐 이거 어려운 얘기 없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당신이 나고 내가 당신이고 하나님 안에 우리가 있고 우리 안에 하나님이 있는, 우리가 실감이 안 나요. 하나님이 감히 내 안에 계시다? 말은 들었는데 실감이 안 나. 왜? 하나님이 나, 하나님에게 내가 전부라는 것도 실감이 안 나기 때문에. 그래서 열심히 이 고백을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에 성경을 읽으면서 이 눈으로, 아, 하나님에게는 내가 전부구나. 실감 안 나지요? 기분이 안 들지요, 지금? 그래서 아, 예, 할렐루야.
자꾸 기도하세요. 하나님에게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전부 옳습니다. 그게 십자가가 보여준 사랑이신 걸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감사하고 부탁합니다. 이 예수를 전해야 됩니다. 세상은 이걸 모르기 때문에 사분오열되고 싸우는 거예요. 이걸 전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전, 기독교 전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왜? 이 하나님이 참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